주시면 이제 녹화 시작.
네.
사진 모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머니의 그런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도 뭔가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재능을 기부할 수 있는 그러한 시니어 모델이 되고 싶습니다. 제가 준비한 장기는 따로 없지만은요, 시니어 모델로 오행
지금 시작해 조금씩 뜨겁게 두려워하지 마. 저기 눈앞에 저 태양이 우리를 비춰.
안녕하세요. 기하고 넘칩니다. 꿈과 용기를 가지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도전하십시오. 저도 시니어 모델이 되어 멋지게 성공하겠습니다. 누가 뭐래도 my way! 건강과 행복을 위해 런웨이!
안녕하십니까. 시니어 모델 도전자 정현숙입니다. 인생은 참 아름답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서 있는 것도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멋있는 시니어 모델이 돼서 열심히 노력하고.
같이 가세요. 같이 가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넥타이를 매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